당신도 이젠 연금 고수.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증권 퇴직연금본부의 홍성혁 아나운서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 채널에 방문하셨던 윤나연 차장님께서 이천이십삼 년 퇴직연금 투자 관련해서 아직 중요한 얘기가 남아있다고 해서 다시 한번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장님.
네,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증권 퇴직연금본부 윤나연 차장입니다.
네, 이 지난 시간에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장 전망과 그리고 퇴직연금 투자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아직 중요한 얘기가 남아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올해 퇴직연금에 있어서 꼭 알아야 될 중요한 변화가 있는데요. 바로 지난해부터 도입된 디폴트 옵션입니다.
네, 이 디폴트 옵션은 저희 채널에서 정말 많이 다뤘었는데 오늘은 어떤 걸 말씀해 주실 건가요?
예, 오늘은 디폴트 옵션 최종 정리, 디폴트 옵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퇴직연금은 개인의 투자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은퇴 이후에 기본적인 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해주는 기초가 되기도 하고 또 직장 생활을 꾸준히 하고 이직도 하다 보면 사실 어느 순간 나한테 가장 큰 투자금이 되어 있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퇴직연금을 이야기하다 보면 언제나 항상 디폴트 옵션이라는 말이 따라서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퇴직연금 속의 디폴트 옵션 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소중한 퇴직연금을 내가 잘 관리하고 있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다양한데요. 본업이 있는데 연금까지 신경 쓰기는 너무 바쁘다. 퇴직연금은 투자 정보를 얻기가 너무 어렵다. 또는 투자할 수 있는 상품이 너무 많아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고민들을 해결하고 퇴직연금을 자동으로 관리해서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 국내에도 디폴트 옵션이 도입되었습니다.
근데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 디폴트 옵션 정말 많이 들어봤는데 오늘 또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디폴트 옵션은 디씨와 IRP 가입자가 일정 기간 동안 운용 지시를 하지 않으면 사전에 가입자가 정해둔 디폴트 옵션 상품으로 운용하는 제도입니다. 퇴직연금 계좌에 방치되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나 원리금 보장으로만 운용하는 분들에게 보다 적극적으로 운용해서 수익률을 높이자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디씨 가입자는 먼저 회사에서 디폴트 옵션 상품을 규약에 반영해 주어야 되고 근로자가 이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IRP 가입자는 규약이 없기 때문에 바로 상품을 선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제가 듣기로는 이 디폴트 옵션 도입에 따라서 올 칠월부터 원리금 보장 상품 만기가 되었을 때 그냥 두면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꼭 신경을 써야 한다고 들었는데요.
네, 어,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음.
과거에는 만기가 되면 자동으로 동일 유형, 동일 만기 상품으로 재해치되었지만 올해 칠월 십이일부터는 원리금 보장의 자동 재해치가 금지되기 때문에 디폴트 옵션을 신청하지 않으면 만기 후에 현금성으로 방치되게 됩니다.
네, 여러분 절대 잊지 마시고요. 그렇다면 또 궁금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디폴트 옵션은 어떤 식으로 상품을 매수하게 되는 건가요? 그냥 계좌에 현금을 넣어놓으면 자동으로 시장에 상품을 매수하는 건가요?
바로 디폴트 옵션 상품으로 매수되는 것은 아니고요. 신규 고객은 별도 운용 지시를 하지 않으면 이 주 대기기간 후에 디폴트 옵션 상품으로 자동 매수됩니다. 예금이나 이엘비 같이 만기가 있는 상품은 만기 후에 총 육 주의 대기를 거쳐 디폴트 옵션 상품으로 자동 매수됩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혹시 대기 없이 디폴트 옵션 상품을 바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바로 매수도 가능합니다. 대기기간 없이 바로 디폴트 옵션 상품으로 매수하는 것을 opt-in이라고 하고요. 언제든지 다른 상품으로 변경하기 위해서 디폴트 옵션 상품을 매도하는 것을 opt-out이라고 합니다.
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디폴트 옵션의 취지가 방치되고 있는 퇴직연금도 빠짐없이 제대로 운용하자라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여전히 생소하기도 하고 또 제일 의문이 드는 점은 이게 잘 운용이 될까입니다. 이 디폴트 옵션이 갑자기 왜 우리나라에 나타난 걸까요?
국내에서는 처음이지만 선진국에서는 이미 디폴트 옵션을 도입해서 현재 안정적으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에는 백만장자 연금 부자가 많다고 하는데요. 이천육 년에 연금보호법을 제정하고 티디에프 중심으로 적격 디폴트 투자 상품이 확산되면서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호주도 이천십삼 년에 디폴트 옵션인 마이슈퍼 제도를 의무화하면서 자산 배분형 펀드를 중심으로 활성화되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연금 선진국에 다가가기 위해서 디폴트 옵션이 도입되었다고 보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미국 노동부는 디폴트 투자 상품을 언급하면서 퇴직연금 투자자는 장기 투자자이고 원금 보장형 상품에 장기 투자하면 충분한 노후자금을 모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위험자산으로 손실을 볼 위험보다 노후자금이 없이 은퇴할 위험에 주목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국내 퇴직연금 투자 현황을 보면 디씨형 퇴직연금 칠십팔 조 중에 약 팔십 퍼센트를 원리금 상품으로만 운용 중이고, 그러다 보니 최근 십 년 평균 수익률이 연 이 점 칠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반대로 호주랑 미국의 경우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실적 배당형으로 운용 중이고 지난 십 년 연평균 수익률이 칠에서 팔 퍼센트 수준으로 우리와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디폴트 옵션이 선진국에서는 이미 성공을 해서 근로자들에게 높은 수익률을 쌓아주고 있었군요. 그런데 이 원리금 보장형을 선호하던 국내 투자자들의 성향이 쉽게 바뀔 수 있을까요?
네, 저는 근데 기존에 국내 퇴직연금 투자자들이 원리금 보장형으로 대부분 운용을 했다고 해서 계속 유지된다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최근 대중 부유층을 대상으로 투자 성향을 조사해 봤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으로 적극 투자형, 위험 중립형 성향이 총 육십육 퍼센트 정도로 많은 고객들이 일정 수준 위험이 있어도 수익을 추구하겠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결국 고객의 투자 성향뿐만 아니라 투자 기간, 금융 정보에 대한 이해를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안정성만 추구하기보다는 수익성에도 크게 관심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디폴트 옵션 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폴트 옵션 제대로 운용하려면 도대체 어떤 부분을 고려해야 할까요?
디폴트 옵션은 가입자가 이행해야 하는 의무사항입니다. 디폴트 옵션 제도와 취지에 대한 이해가 끝나셨으면 이제 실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의 투자 성향 분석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다음은 믿을 수 있는 금융기관을 선택해서 도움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희 한국투자증권은 우수한 디폴트 옵션 상품을 고르기 위해서 위험 대비 수익률, 장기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운용 전략, 저렴한 보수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일곱 가지 선정을 했고요. 노동부에서 전체를 승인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객님께서는 한국투자증권이 제공하는 일곱 개 디폴트 옵션 포트폴리오 중에서 하나를 나의 투자 성향에 맞는 운용 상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 한국투자증권이 제공하는 총 일곱 개의 디폴트 옵션 포트폴리오 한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상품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저희 한국투자증권 디폴트 옵션 상품은 세 가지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먼저 마음 편하게 정기예금에만 백 퍼센트 투자하는 초저위험 포트폴리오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린 미국 퇴직연금에서 가장 사랑받는 상품인 티디에프 시리즈입니다. 티디에프는 은퇴 시점을 목표로 자산 배분 곡선에 따라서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이 알아서 조절되는 펀드입니다. 마지막으로 호주 퇴직연금 상품을 국내에 맞게 반영한 마이슈퍼 시리즈입니다. 은퇴자금의 실질 구매력 확보를 위해서 물가상승률 초과를 목표로 글로벌 자산 배분과 rebalancing을 하는 펀드입니다.
네, 이 디폴트 옵션 상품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이 정기예금에 투자되는 초저위험 포트폴리오는 이해를 했고요. 그렇다면 일단 티디에프부터 간략하게 특징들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티디에프는 Target Date Fund의 약자로 각자 은퇴 시점을 목표로 은퇴가 많이 남은 초기에는 주식 비중을 높게 가져가다가 은퇴 시점이 다가올수록 펀드가 알아서 채권 비중을 높여주기 때문에 연금 펀드로 최적화된 상품입니다. 저희는 네 개 티디에프 펀드를 선정을 했는데요. 먼저 경기 국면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자산 배분을 하는 액티브형 티디에프로 한국투자 알아서 티디에프, 그리고 미래 전략 배분 티디에프를 골랐습니다. 이티에프 기반 저보수 티디에프로 장기 투자 시에 비용 절감 효과가 큰 패시브형 티디에프로는 삼성 이티에프를 담은 티디에프와 키움 키워드림 티디에프를 선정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디폴트 옵션을 하기 전에도 티디에프로 디씨형 퇴직연금을 운용 중에 있어서 은퇴 시점에 맞게 자산 배분을 해준다는 거는 들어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마이슈퍼라는 상품을 설명해 주셨어요. 이건 앞서 말씀하신 호주의 퇴직연금 제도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출시한 마이슈퍼 알아서 펀드는 호주의 퇴직연금 상품을 벤치마크해서 한국투자증권 단독 판매로 출시한 디폴트 옵션 상품입니다. 물가 상승률을 따라잡기 위해서 물가채, 리츠, 원자재와 같은 물가와 연동된 자산을 편입해서 인플레이션을 일부 방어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으로 시장 상황에 따라 투자 비중을 자동으로 rebalancing을 해주고요. 저보수 이티에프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장기 성과를 높이는 데 초점을 두었습니다. 마이슈퍼 알아서는 안정형과 성장형 두 가지가 있는데, 안정형은 채권의 칠십 퍼센트 그리고 주식과 대체자산의 약 삼십 퍼센트를 투자해서 비교적 안정적으로 운용을 하고요. 성장형은 반대로 주식과 대체자산의 약 칠십 퍼센트, 나머지를 글로벌 채권에 투자해서 공격적으로 운용을 합니다.
지금까지는 디폴트 옵션을 구성하는 이 주요 상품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최종적으로 고객의 투자 성향별 실제 디폴트 옵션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정리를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그럼 저희 일곱 개의 디폴트 옵션 포트폴리오 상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폴트 옵션 고위험 포트폴리오입니다. 티디에프형과 마이슈퍼 중에서 하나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적극 투자형이나 공격 투자형 성향에 적합하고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면서 위험을 수용할 수 있는 고객을 대상으로 합니다. 상대적으로 길게 투자하실 수 있는 이공삼공 청년기에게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티디에프 고위험 포트폴리오는 액티브 전략인 미래 전략 배분 티디에프 이공사오 펀드와 한국투자 티디에프 알아서 이공사오에 절반씩 투자를 합니다. 마이슈퍼 고위험은 한국투자 마이슈퍼 알아서 성장형 펀드에 백 퍼센트 투자됩니다. 다음은 디폴트 옵션 중위험 포트폴리오입니다. 투자 성향이 위험 중립형으로 예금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고 일부 변동성을 감수할 수 있는 고객이 대상입니다. 안정자산과 위험자산의 균형 잡힌 투자를 하고 있고요. 티디에프 중위험 포트폴리오는 정기예금의 사십 퍼센트, 미래에셋 전략 배분 티디에프 이공삼오 펀드와 한국투자 티디에프 알아서 이공삼오에 삼십 퍼센트씩 투자를 합니다. 이공삼오 빈티지는 이천삼십오 년 은퇴를 목표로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현재는 대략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절반 정도씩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슈퍼 중위험 포트폴리오는 한국투자 마이슈퍼 알아서 안정형의 칠십 퍼센트, 성장형의 삼십 퍼센트로 구성을 합니다.
다음은 디폴트옵션 저위험 포트폴리오입니다. 안정추구형 성향에 적합하고 예금보다는 조금 높은 수익을 원하지만 변동성에 민감한 고객이 대상입니다. 안정적인 투자가 필요한 사공오공 중년계획에 적합하겠습니다. 티디에프 저위험 포트폴리오는 정기예금의 육십 퍼센트를 담고요. 패시브 전략인 키움 키어드림 티디에프 이공이오 빈티지와 삼성 이티에프를 담은 티디에프 이공삼공 펀드에 이십 퍼센트씩 투자를 합니다. 마이슈퍼 저위험 포트폴리오는 한국투자 마이슈퍼 알아서 안정형의 칠십 퍼센트, 나머지는 정기예금으로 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디폴트옵션 초저위험 포트폴리오입니다. 투자 성향이 안정형으로 원금 보장이 중요한 고객을 위해서 정기예금의 백 퍼센트 투자합니다. 저희는 한국증권금융 정기예금을 편입했는데요. 한국증권금융은 증권사의 자금을 조달해주는 은행 개념입니다. 무디스 신용등급이 더블 에이 투로 정부 신용등급이나 금융공기업과 동일한 수준입니다.
연금, 아는 만큼 보인다. 오늘은 디폴트옵션 투자 전략을 알아봤는데요. 이 내용이 정말 길었지만 또 차장님께서 파트별로 아주 잘 나눠서 설명을 해주시니까 이해가 쏙쏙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는 고객님들이 퇴직연금 운용에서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도록 저희 한국투자증권이 계속 함께 나가겠습니다.
네, 역시 믿음직합니다. 퇴직연금은 아시죠? 한국투자증권. 앞으로도 한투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이 영상이 여러분의 편안한 노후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